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예, 제가 저번 시간에 SF2000을 가지고 롬파일 추가하는 영상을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예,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께서 이 아케이드 롬파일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다고 문의해 주셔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Tadpole이라는 유틸리티가 있고요. Tadpole에서 제일 위에 콘솔은 당연히 아케이드로 설정해 주셔야겠죠. 제일 위에 아케이드. 그리고 롬 파일을 새로 추가할 거니까 그 옆에 Add ROMs를 누르신 다음에 가지고 계신 롬 파일을 하나 또는 다수로 드래그해서 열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롬이 한 개 또는 여러 개 다수가 한꺼번에 등록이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롬 파일은 알트비스트, 수왕기, 드래곤볼, 그 다음에 모어모어 플러스, 세 가지 게임이고요. 이 게임들을 추가를 하시면은 이렇게 하단 부분에 세 가지가 나오죠. 예, 알트비스트, 드래곤볼, 모어모어 플러스에서 만약에 이 추가한 그 롬 파일에다가 왼쪽 그 이미지 썸네일을 넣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View를 클릭해서 Click to Select New Image 눌러서 가지고 계신 이미지 파일을 등록하시면 되세요. 이미지 파일 형식은 여러 가지를 다 지원하기 때문에 GIF, JPG, JPG, PNG, 가지고 계신 이미지 파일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파일까지 등록하시게 되면은 이제 게임이 이제 추가되고, 이 추가된 그 파일은 보시면은 USB 드라이브에 보시면은 아케이드 폴더에 bin 폴더에 여기 그 ZIP 이 아케이드 게임 롬들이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알트비스트랑 게임들 제가 추가했었죠. 드래곤볼, 모어모어 플러스, 이렇게 해서 게임들이 실제로 저장되는 경로는 아케이드의 bin 폴더 목록에 이런 압축 파일 그 파이널번 롬들이 여기 들어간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그러면 이제 그 롬 파일을 추가해 넣었으니까 실제로 게임기에서 한번 구동을 해봐야겠죠.
예, 마메 게임을 추가했으니까 이제는 SF2000에서 실행을 해봐야겠죠. SF2000 그 마메 섹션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새로 추가된 놈은 이제 뒤쪽에 나오죠. 이제 번호 순대로 제가 아까 3개를 넣었다 그랬죠. 226번 알트비스트 수왕기, 227번 드래곤볼, 228번 모어모어 플러스 이렇게 해서, 예, 아까 그 모어모어 플러스는 이미지 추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가 왼쪽에 나오고요. 먼저 제가 느리다고 했던 수왕기부터 해볼게요. 이거 보시면서 좀 짜증날 수가 있어요. 아, 뭐 이렇게 느리지 그러면서 좀 감안해 주시고요. 지금 그 영상 보시면서 그냥 과거 수왕기 팬이라서 이 정도 속도면 만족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약간 느린 것 같아요. 게임을 그렇다고 뭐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예민하신 분들은 많이 느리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수왕기 여기까지 해보고 이번에는 드래곤볼. 저는 드래곤볼이 되는 것만 해도 신기해요. 이 게임이 어떻게 될까? <laughs> 당연히 안 될 줄 알았는데, 이 게임은 또 나름 괜찮아요. 예, 속도도 괜찮고 좀 단순한 게임이라 그런가 잘 돌아가요. 근데 이 게임을 마메나 파이널번에서 돌아가는지도 몰랐던 분도 계실 수가 있어요. 아무튼 예, 드래곤볼 잘 돌아갑니다. 얘도 꺼주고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모어모어 플러스 미니게임 총집합이죠. 여러가지 미니게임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미니게임을 해볼 수가 있는 게임이죠. 농구게임 해볼까요? 프리드로우.
어렵네요. <laughs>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끝났습니다. 네, 이 게임도 여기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SF2000의 아케이드는 파이널번 옛날 버전이라서 지원되는 게임도 좀 극히 적고, 최신 파이널번 같은 경우는 이 아케이드 게임, 오락실 게임들도 많이 추가가 돼서 이제 즐길만한 목록이 되는데, 여기 SF2000에 들어가는 아케이드 파이널번은 정말 아쉬워요. 물론 할만한 게임도 꽤 있긴 있어요. 네오지오 게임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고 그 밖에도 기타 등등 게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네오지오 위주라서 그건 좀 많이 아쉬워요. 나중에 혹시 커스텀 펌웨어, 커펌이 나와서 좀 더 많은 이런 에뮬레이터를 지원함과 동시에 진짜 순수 마메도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굳이 대작 게임이 아니더라도 소소한 게임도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몇몇 분들이 말씀하셨던 이제 아케이드 넣는 방법과 구동 관련 제가 영상을 준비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